이제 라디오를 꺼도 괜찮답니다, 친구.
그렇게 하면 안 돼. 브라운처럼 해. 나도 내 대사 볼까? 한번 오늘 해볼까? 대사를 한 세네 개 정해서 그 말만 게임 내내 하는 거야. 왜냐면 난 이자헌이니까. 이자헌이 하는 말만.
얘밖에 없잖아.
아니야.
<laughs> 얘만 해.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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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정했어.
멀쩡해.
<laughs> 예?
이거 세 개.
예.
조언이 필요합니까? 그건 책임의 문제입니다.
정말 할 일이 뭐가 있어.
그건 책임, 조언이 필요합니까? 그건 책임의 문제입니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예.
이제 쇼가 시작됩니다.
예.
예.
누가 저렇게 싸가지
당신 쇼를 존중하지 않는군.
조언이 필요합니까? 그건 책임의 문제입니다.
왜 너 누가 저렇게 해서
매크로예요?
예.
감정 없이 말함?
조언이 필요합니까?
아, 필요 없다고요.
어우.
앞으로 간다.
예.
음.
열받게 하지 마.
아이고야!
어머.
조언이 필요합니까?
네.
네. 네네네네네네. 힐 필요해요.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I need healing.
예.
살려줘.
예.
어머.
조언이 필요합니까?
어, 네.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저분도 필요해 보여요.
조언이 필요합니까? 앞으로 나가십시오.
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그리고 와이.
조언이 필요합니까? 거점은 가십시오. 조언이 필요합니까? 뒤로 오십시오.
네.
네.
네네네.
당신 쇼를 존중하지 않는군.
앞으로이 what? 여기로 해줘.
아, 잠깐만. 나 특성 좀 읽어야 돼.
아, 뭐야.
조언이 필요합니까? 앞으로 나오십시오.
뭐야?
네네네네. 조언 좀요.
특전, 특전 뭐 할까? 몰라, 아무거나 해.
삼, 이, 일. 아, 아, 아.
쇼를 시작하지.
어머, 어머.
조언 좀요.
<laughs>
이거 어떻게 살려요?
조언이 필요합니까?
예. 예.
네.
조언이 필요합니까?
아, 씨발. 잊어버리겠네.
정크를 잡으십시오. 거점 가십시오.
네.
정크 잡으라고
정부가 불탑니다.
정크 안 해, 정크 안 해, 정크 안 해.
했습니다. 그건 책임의 문제입니다.
어, 알았어요.
와우.
제발.
로운이 짜증낸다.
좀만 버텨봐.
어머, 다 여기 있어.
어, 우리 거점에 문제인데?
가야 돼, 가야 돼.
어, 내가 먹었어.
어.
아니, 밟았어.
정크를 잡으십시오.
Oh my god.
정크를 잡으십시오.
정크, 정크. 아, 잡아봐요. <laughs>
정크를 잡으십시오. 몇 번이나 피일인데 좀 잡아봐. 좀 미쳤나 진짜.
네.
진정하십시오. 컨셉을, 컨셉을.
이장호는 그렇게 화내지 않잖아.
그러니까.
<laughs> 컨셉.
지키라고.
<laughs> 진정하세요. <laughs> 책임의 문.
책임의
엉크라 괜찮을까 여기?
조언이 필요합니까? 정크를 잡으십시오.
네.
볼을 잡으십시오.
네. 못 해먹겠네, 이거.
예.
할까? 예. 아, 아파.
조언이 필요합니까? 정크를 잡으십시오.
음.
정크를 잡으십시오.
불개피, 불개피.
님도 개피요.
정크를 잡으십시오!
어, 알아요. 잡았어, 잡았어, 니가.
잡았을걸요?
소리 지르.
개피. 특전 선택.
거점 드십시오!
어, 거점을 먹어주십시오.
<laughs>
<laughs> 자, 자언씨, 자언씨 목소리 괜찮아?
<laughs> 그, 저 사람.
아, 책임의 문!
이자원 맞음?
<laughs>
이자원 맞음?
내가 아는 자언인 아님.
이자원 맞음?
책임의 문! 와우, 나이스.
나이스.
포라 이거 뭐, 포, 포, 포라란다. 포, 파라
포라.
특전, 특전, 특전.
이거 모으는 거 진짜 좋다.
포라.
돌리기
모으는 게 짱이야.
호라.
사용시.
<laughs> 포라 말고요.
어, 거점, 거점, 거점! 야, 씨.
조언?
나 죽어.
죽을래?
거점은 누가 먹어요?
조언?
개피!
아씨.
정크.
아니.
조언 정크! 책임의 문!
나 이 피가
정크.
어, 돼지 때문에야.
일이야.
돼지 때문에 안 보여요. 돼지가 내 앞을 다 막았어.
뭐 임마?
다이어트가 필요합니까?
네.
그건 책임의 문.
아, 정크를 잡으십시오!
제입니다.
정크를!
<laughs> 정글, 정글, 정글.
원래 자원이 저런 캐릭터야?
모르겠어.
진짜 모름.
그런가 봐.
무서워.
책임의 문! 나 보냈어, 책임의 문.
놀리지 마!
음.
아니, 정크를 안 잡으니까 자꾸 책임의 문이 열릴락 말락 하잖아.
책임의 문이. 혹시 뚜껑 열리는 거였나요?
아.
<laughs> 책임의 문. 빛나라 책임의 문.
아파, 이씨.
조언이 필요합니까? 오른쪽에 캐서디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씨, 다 죽여버리고 싶어, 그냥, 씨.
죽여요, 그냥. 제발요.
<laughs> 맘만 그래요, 씨.
그건 책임의 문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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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 제 겁니다.
야, 문 안 열렸다. 다행이다.
개피.
음, 죽어.
뭔데?
어? 감사합니다.
아! 아! 나이. 어머나!
음.
어떡해, 어떡해!
못 들어간다, 너넨. 휴.
휴.
책임의 문. 아, 왜 이렇게
예.
어, 책임의 문.
웃겨, 책임.
<laughs> 어우, 열릴 뻔했어.
<laughs>
어. 문 닫아, 문 닫아.
다행이다.
아, 책임의 문 진짜 웃기네.
책임의 문.
<laughs> 열릴락 말락.
휴. 다쳐서 다행.
아니, 계속 정크, 정크 재우고 힐 밴 날리고 하는데 아무도 정크.
음, 안 열렸어. <laughs>
<laughs> 잘못했네.
그래, 파라야 뭐했어.
아, 그니까, 이씨야, 뭐 했어. <laughs>
어, 파라야 뭐했어. 나는 저거 못 이겨. 수고비요.
<laughs>